형이 잘 갔다 왔어?
여기 튀어나와.
이와.
오, 오. 너무 신기하지 않니? 어머, 칫솔 어떻게?
우와.
어머, 여기 칫솔 튀어나온 거 봐.
어떻게 하지?
그래서 어떻게 해, 이거?
그니까.
또 간식 줘봐. 또 넣었나 보자. 그건 뭐야?
두부.
칫솔 넣어가지고 다른 건 안 넣지 않을까?
그니까. 자기가 이제 올라간다.
자기가 올라가?
응.
진짜?
응.
성공했어? 올라가는 거? 저도 넣는다.
이것도 넣고 다 넣네 그냥.
또 그거. 저 색깔 이쁜 거. 여기 요거.
몇 개 이렇게 주고. 이것도 이제 입에 넣는다.
뭐 했어?
응?
이것도 이제 입에 넣.
동식이 너무 웃겨. 지금 칫솔까지 다 넣었어. 집에 갈 준비하는 거야. 집에 들어. 야, 야, 제발.
어, 주둥이다가?
어.
그리고 나머지 그거 뱉어?
응.
칫솔도?
어. 지네 집에 들어가가지고. 와, 칫솔 봐. <laughs> 여기 칫솔.
어디 어디 어디?
어때, 여기 칫솔, 여기 칫솔 보여? 요렇게?
아, 그러네. 근데 그 이상하게 뱃속으로 안 들어가나 보네.
아,
오.
지 입속에다 다 넣는 거야. 구겨 넣는 거야. 지금 많이 넣었어, 이쪽에도.
와, 씨. 터지겠다, 터지겠어.
저쪽에는 칫솔, 요쪽에는 음식물.
어,
올라간다, 이제. 집으로 가는 거야. 집에 가서 이제 <laughs> 너무 귀여워. 냅둬봐.
그러니까.
만지지 마봐. 스스로 하나 보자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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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
올라가지.
올라가자. 올라갔다.
꽤 동식이지.
자, 내려가자. 내려가자.
뭐 먹어야지.
옳지.
밥 먹었나?
똥 싸고 가야지. 똥 싸고. 집에 간다, 이제.
다 뱉는다.
이제 뱉을라나? 안 보이네. 뱉는 건. 지금 꺼내려고 하나?
꺼내고 있어.
한번 보자. 조금만 기다려봐. 우리 동식이 좀 살펴보고. 안 보여. 어머, 다 꺼낸다. 꺼낸다. 칫솔은 아직 안 꺼낸 것 같아. 아, 칫솔 꺼냈다. 칫솔 꺼낸 거 맞나? 아닌가? 동식아, 미안해. 칫솔 꺼내나 너무 궁금해가지고. 꺼냈네. 칫솔 꺼냈네. 아이, 귀여워.